자, 오늘의 림월드는 드디어 얻은 초월공학 있고, 얘가 초월공학 AI죠. 그래서 얘가 뭐 이것저것 다 할 거고요. 우리 엔티랑 잘 살 거고, 그리고 요것들 자원 얻고, 이거 좀 웬만하면 큰 것들만 좀 얻고 그럴 거니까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릴 거죠. 봐봐, 얘 옮기고 있잖아. 이거 하느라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니까 이쪽에서도 이거 일을 하고 있어요. 유란이 늘은 건 임무 때문에 받은 거예요. 이거 어제 막판에 받은 요 동맹보호 임무입니다. 두 갈래 습격으로 애들이 꽤 오는데 보면은 그 터마이트 같은 게 안 섞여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괜찮겠지 하고 받은 거예요. 이거 부활혈청도 있거든. 그래서 여기 이 룰이라는 애 말고 나머지 이렇게 한 줄은 전부 그 용병으로 온 애들이에요. 요거 반물질 원자로랑 이것도 옮겨야 돼. 어디다? 여기다가. 이리로 왓. 여기다가 이렇게 꽂죠? 하면은 이거 전기가 얘가 한 번에 1, 10, 100, 1000, 만, 한 번에 10만을 먹네요. 근데 얘가 들어가는 게 뭐가 들어가는지 연료가 안 적혀 있어. 무슨 연료 먹는지. 이종 입자를 그거 한다니까 그 이종 뭐식갱이? 요거? 어디지? 요거였다. 이거 이종 입자 이거 쓰나 보다. 이것도 만들어야 되지 뭐. 그리고 요것도 보호막 생성기도 이동해. 요 보호막 생성기는 중요하죠. 이게 일반 보호막 생성기보다 열을 75% 덜, 아니 75% 먹으니까 25%가 덜 쌓이는 거죠. 얼마나 좋아. 그리고 여기를 잠깐 까가지고, 요거 하나만 까가지고, 아니야, 여기가 까는 것도 아니다. 그냥 여기다 일단 붙여. 일단 붙여놔요. 아무튼 붙였음. 어디 가는 달아놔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초월공학 쪽에서 얻을 만한 게 요거 다 방열판이랑 그런 것뿐이라 가지고 이제 뭐 그렇게까지 욕심 안 내도 돼요. 하지만 난 욕심내서 전부 다 얻어갈 거고, 아무도 NT의 욕심을 이겨낼 수 없다.
단지 쭉쭉 늘어나서 우리 엄청나게, 아, 근데 우리 그거 뭐라고 부르더라? 이동속도는 일단 개망했네요. 어? 아닌데 추중비 3이나 되는데? 나 1.8이었는데 왜 3이나? 아, 이거 달아놔서 그렇다. 이거 달아놔서. 연료가 없는데. 연료 없어서 쓰진 못하는데 이거 추중비에는 이거 합산이 되나봐 이거. 나 추중비 지금 개 말아먹을 텐데. 이거 달려있다고 쓰지도 않지만 일단 추중비가 올라가 있어. 이거 위아래로 꽉 채우겠는데 이거. 그리고 해야 될 게 여기도 정리하고 여기다가 길게 포도 만들어야 되고, 이거 엄청 긴 거 필살 레일건 하나 만들 거고, 한쪽은 분해 광선? 그거 만들 거예요. 여기 어디 있었는데? 분해 광선? 아, 이거 메카나이트 분해 이거다. 아, 근데 나 이종입자도 해야 돼. 조립하고 메카나이트 분해보단 이종입자를 먼저 이거 연구한 다음에 이거 연구해야겠다. 아, 재료가 아니라 무작위 이벤트가 뜬다고? 그러면은 이종물질 연구는 왜 해야 되냐? 그거 연구는 왜 함? 아, 이제, 아, 그럼 선택지가 생긴다고? 일단 그래도 이거 이종입자 연구는 아무튼 해야 되는 거잖아, 결국엔. 얻어야 되니까, 재료를. 뭐야. 가라 연합이 왔고요. 이게 아래쪽이겠죠? 77명의 즉시 공격이라고 하는 피그스킨이에요. 아니, 뭔, 아, 진짜. 아니, 이게 뭔데? 이거 지금 내가, 나 때문에 안 보일 텐데. 잠깐 내가 안 보이고 이거 보여줄게요. 어딨지? 여기 있다. 이거 보면은 기계의식 unnamed AI의 남편. 생기오파지 누구누구의 이런 거죠. 기계의식 2호의 전 애인. 기계의식 unnamed AI의 어머니. 아니, 맞아? 아니, AI야. 어떻게 AI의 엄마가 피그스킨. 얼탱. 아니, 언놈인데. 아니, 뭔 등신 같은.
남편. 뭔 남편이요? 이거 출생의 비밀이고 자시고. 아니 얘네들 AI라고. 그러니까 생성됨인데 여기에서 생성이 됐는데 왜 AI 4호기 5호기 5호기니까 일로와. 6호기 7호기 어디 있어? 그거 말고 6호기 어디 있어? 6호기지. 이거 품질 파괴해. 하하, 느그 안에 사라졌다. 없어졌죠? 아, 이거 울타리 있어야 되는데 울타리 어디 갔냐? 네, 폭식. 애들 다 가냐? 아, 다 가요? 아, 메카노이드 굴락 왔네요. 즉시 공격이고, 아, 벽을 부수려 한다고? 아니, 이 새끼 얘들아. 벽을 부수려 하는데 여기 터마이트도 있죠? 아니, 이런. 너네들이 나설 때가 왔다. 그리고 우리 애들도 가요. 여기 벽 부수면 애들이 옵니다. 여기 있는 유란들이 몸빵을, 아, 몸빵이고 뭐고. 아, 맞아. 가속장에 애들 사격 페로몬 좀 매길게요. 애들 사격 페로몬을 한 번에 매길 수가 없어, 이거. 아, 레드버트.
방구역이 여기 빼요. 뚫려가지고 우리 애들 중에 멀쩡한 애들은 좀 구조해주죠. 얼마나 좋아. 이게 치료도 다 해주고. 가는 도중에 뭐 그래도 살려주래. 제가 일부러 다 그냥 거기 죽게 둬 라고 하진 않아요. 제가 이렇게 인도적으로 이렇게 애들 다 구출해주는데. 인도적? 이 죽음으로 인도? 아니, 그럴리가. 제가 얼마나 열심히 애들, 응? 소중하게 대했는데. 그런 음해는 no no. 어, 뭐야? 아, 잠깐만. 모시기에 장난 아까 떴었는데? 메시지. 뭐야? 우리는 내 함선과 하나, 이젠 하는 수리가 필요할 것 같구나 하고, 아, 그래서 뭐가 고장난 게, 이거 고장난 게 초월공학체가 장난친 거구나. 레나스 메카노 군락 또 왔고요. 잠시리 공격 25마리예요. 와, 센티랑 센티에요. 이게 임무로 오는 애들 마지막일 겁니다. 이겨. 센티피드가 강력하긴 하지만 우리는 EMP가 있으니까 EMP로 이렇게 기계를 스턴 매겨갖고 그동안 우리가 이거 화력으로 조지는 겁니다. 함선 발견, 또 뭐가 발견했네요. 고대 화성급 초계함? 초계함이면은 그렇게 강력한 건 아니에요. 원래 초계함이라는 것 자체가 그거 정찰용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 아닌가? 잘 모르긴 하는데 아마 느낌이 대충 그런 거였어. EMP로 애들 진입 속도 늦추는 게 포인트인데 애들이 너무 진입을 안 하니까 그건 그것대로 애들이 사격을 못하죠. 다 잡았고 쉬러 가시고, 그럼 이제 임무 저거 이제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리프터만 제한 없음 하고, 인간 주스 손잡이 애가 새롭게 태어나갔네요. 늘렸으니까 늘린 만큼 늘려주고, 요거 레일건 여기다가 놔요. 하나는 레일건 만든다 했죠?
그리고 하나는 여기다가는 길게 해서 분해 물질 쏠 겁니다. 예, 비주포가 생기는 거예요. 보통 주포가 아니라 비주포. 반물질 원자로도 있고, 문제는 우리 이동속도가 문제인데 이거 화물을 늘리면 늘릴수록 애들 이동속도가 문제라서 레드버스트 엔진을 두는 게 제일 좋긴 할 텐데, 여기다가 레드버스트 엔진 여기다 두 개 탁탁 놔야 되나? 아니면은 관리할 거면 원자력 엔진이 좀 더 관리하기 좋은데 능력치 좋은 거는 레드버스트 엔진이라 갖고, 아 그냥 여기다가 원자력 엔진 좀 둬야겠다. 이거 꺼놓고 어차피 전력 없어서 못 쓰니까 여기다가 이거 감싸 놓아요. 애들 이거 한번 감싸 버리고, 그리고 일부러 이거 전원도 껐어요. 어차피 연료 없어서 쓰지도 못하는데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럼 이러면은 이거 전원 꺼놓으면은 그거 좀 줄어드나? 추중비? 그렇네. 추중비 2.8이네요. 아니나? 그동안 뭘 넣어서 2.8까지 내려간 건가? 아니면 저걸 꺼서 2.8이 된 건가? 모르겠는데. 내 생각엔 그냥 뭘 넣어갖고 2.8이 된 것 같아. 레일건 작동 중. 이것도 이걸로 보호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좀 설치해 놔야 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설치해 놔야지 또 멋지단 말이에요. 그리고 애들 보호도 되고. 그리고 이제 이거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더 늘려놓고 강철 좀, 강철이 몇 개야 이거. 금도 이거 많아갖고 또 더 만들어 놓고 더 쌓아놓으라 해야겠어. 아니 너네들 주거구역 1 집 안으로 들어가. 이거 이제 치울게요. 이거 당연히 다 갈면 자원은 많이 얻을 수 있지만 한 세월이야. 오늘 안에 이것도 못할 거야. 뭐 이런 게 남아있어. 잘라놓고 안 해갖고.
고급 부품 나오니까 나머지만 싹 다 정리해라. 오, 이거 최대치 엄청 떨어졌네. 이거 좀 꺼야겠다. 최대치가 너무 꺼. 오, 이거 빠르게 오르네. 방열판이랑 그런 게 많으니까 이게 최대 오르네. 와, 13만, 11만 3,400이네. 엄청 올랐다, 야. 그동안 안전하게 있었으니까 그 많은 열 다 식혀주고 있죠, 벌써. 어? 장난? 뭔 장난? 소행성 몇 개가 궤도를 변경했다? 엔트어스 연합체에 추락했고 사건을 알아서 세력관계 10? 저런, 엔트어스가 어디냐? 엔트어스? 엔트어스가 어디인데? 그런 이름은 없는데요? 떠돌이 연합이면은 그 뭣도 상관없는 거 아님? 리얼로다가 지금 뭣도 상관없는데 진짜. 그리고 우리 집도 뭐 정리 어느 정도 하고 있고, 이것도 아직 만들고 있네. 아, 고급 부품이 없네. 고급 부품 밑에서 만들어서 위로 쏴주거나 그래야겠는걸? 많이 들어가긴 하네. 요만한 거 만들 때 고급 부품 60개가 필요했으니까 거의 2배 길이니까 한 100개 정도씩 들었겠다, 야. 그거 말고는 뭐 진짜 다 됐으니까 우리 다시 항해를 계속 합시다. 일부러 지금 열 수용량 문제도 있고 해서 은폐 장치도 꺼서 뭔가 발견한다면은 뭔가 발견할 수도 있죠. 지금 애들 여기서 열심히 연구 제어판으로 뭔가를 하고 있죠. 이거 지금 6개로 애들이 그 3대3, 3대3으로 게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열심히 무언가를 찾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도 뭐 찾고 있는 거 아니냐? 얘는 뭐 안 찾네. 어? 이름 없는, 그러니까 얘죠, 얘. 초월공학이 선물을 줍니다 라고 하면서 임무 메카나이트 수리젤? 이거 존나 필요 없잖아. 선물이라는데 이거 받으면 되죠? 선물이라니까 뭐. 임무 완료. 그래서 어디로 주는 건데? 이쪽에 있냐? 호자 앞에?
아, 누가 이미 가져갔나 본데? 어디 있어? 아, 얘가 가지고 있네요. 메카나이트 수리젤이 뭔데 별로라고 하는 거예요? 라고 하면은 손상된 물건을 수리할 수 있는 일회용 소모성 메카나이트. 무기나 의복에 사용하면은 이거 100%로 올려주는 겁니다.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수선 모드가 있어요. 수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딱히 뭐 수선 모드가 없다면 좋은 게 맞아요. 목표에다가 그냥 이렇게 콕 찌르면은 이런 거에다 쓰면 되는 건데 이게 다 100% 이런 거에다 쓰면 되는데 수선 모드가 개사기인 이유가 있어.